집에 갈래? 아닙니다. <laughs> 촬영 너무 즐거워요. 짠! 쿠키 나눠주려고요. 뭐야? 오늘 막 잘 머리도 하고 메이크업도 끝이 났습니다. 지금은 6부 20씬을 찍고 있습니다. 짠! <laughs> 저도 대사가 몇 마디 있기 때문에 치고 있어요. 이실로브벨에서 <laughs> 낯선 자를 우러르라. <laughs>
발음이 어렵지 않아요?
맞아요. 어려워요. 근데 행동이 더 많아요. 이실로브벨에서 니르하시오. 다 같이 배워봐요. 니르하시오.
알만.
대제관 니르하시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도 혼란스러워합니다. 촬영장으로 고고. 근데 입술색이 너무 없네.
계단 올라오면 이때
뛰어갈 때 어디 쪽으로 뛰어가요?
뛰어가는 방향 어느 쪽으로?
도티가 저리 가고 우월이 이쪽으로.
OMG.
도티 와보실게요. 도티.
디토 들어보셨어요?
앵그리버드?
아니, <laughs> 도라에몽. 도라에몽. 귀여워.
어디가 도라에몽?
아니, 여기 눈 있고, 코, 이렇게 입 있고, 여기 이렇게 수염 세 개 있고, 그쵸?
응, 응, 응. 아, 보니까 그런 것 같다.
여기 얼굴 있고, 이렇게 머리. 이거 그거 다. 저희 언니가 저는 뭐라고 표현하는지 아세요?
뭐야?
저는 이렇게 넙대대한 얼굴에 긴 머리니까 풀면은 직선 두 개래요.
응.
<laughs> 너무 닮지 않았어? 여기 얼굴에 <laughs> 직선.
약간 그거 같아. 그냥 약간 뭐야, 개구리 그 되기 전에 그 뭐야.
얼굴이 뭐야? <laughs>
꼴찌.
집에 갈래! 집에 갈래! 아닙니다. <laughs> 촬영 너무 즐거워요. 촬영장에서 떠나고 싶지 않아요.
바르면 좋잖아요. 근데 바르다 안 바르면 더 건조해요.
맞아. 그래서 계속 발라야 돼.
그니까요. 그러면 좋은 거예요.
안 바르는 거는 근데 안 바르면은 엄청 건조하고 달라붙잖아. 근데
애초에 안 바르면 돼요.
혹시 안 바르면 안 건조해?
근데 원래는 그런 체질이었어요.
진짜? 한번 안 발라봐. 근데 안 바르면 무조건 건조할 거야.
어떻게 우는 연기?
거기 숨어 계신지 몰랐네요.
일단 저 클로즈업 잡기 한 그거 타임 전에 담당 잡을 시간 주시겠죠? 오늘 두 번 울어야 돼요. 한 번은 슬퍼서, 한 번은 감격해서. 왜 이렇게 눈물이 많은 거야, 도티야?
지금 시간은 4시 50분. <clears throat> 오늘은 아스달 연대기 촬영을 나갑니다. 촬영장에 도착을 했고요. 아직은 <laughs> 해가 안 하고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렇게 의상차랑 분장차가 있고, 오늘은 11부 59씬이 촬영하고요. 차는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짠! 쿠키 나눠주려고요. 유후! 쿠키! 짜라잔! <laughs> 열정적인 언니. 한번 가봅시다. 지금 제작진분들이 아무도 안 계셔서 여기 이렇게 두고 갑니다. <laughs> 여기 그냥 이렇게 두면 되겠죠?
응.
오신 건가? 아니야, 아니신 거. <laughs> 아무튼 저희는 들고 갑니다. 바이!
뭐야? 도티야, 고마워. 아, 아침부터 야 너무 귀엽다. 귀여워.
아, 감사합니다.
언니들도 스티커 있어?
예.
네,
뭐야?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아유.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니라, 우리 귓속말 솔직히 아롱했어요. 아롱왕자가 떼살툰에 들어갔대. 이게 나야? 아, 떼살툰에 들어갔대. 오늘 날씨 very very good.
너의 목은 인질이다.
아, 근데
괜찮아요? 따끔.
확실히 볼게요. 제가 받질 않아서.
아, 웃겨.
담배 커피 저기.
때 같대요, 손톱 때.
커피 받은 사람.
짠! 오늘 막잘 머리도 하고 메이크업도 끝이 났습니다. 제가 드라마 상에서 까무잡잡하고 머리 크고 얼굴 크고 눈 쬐끄맣고 조금 안 씻은 것처럼 나오는 애가 있다 하면 바로 접니다. 바로 저예요. <laughs> 그냥 의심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채윤인가 하지 말고 조금 얼굴 크고 못생긴 사람 있다 하면 바로 이채윤이다 하시면 됩니다. <laughs> 촬영까지 한 1시간 10분 정도 남았거든요. 그때까지 좀 쉬고 있습니다. 지금 매니저님이 잠깐 나가셨고 매니저님 드리려고 계란이랑 밀이랑 짜유짜유랑 도라지 배즙하고 영양제를 이렇게 꺼내뒀습니다. 이거를 누르면 의자가 뒤로 넘어가요. 너무 편해. 최고. 이거를 누르면 발이 올라옵니다. 이게 최대인가 보네요. <laughs> 막잘 화이팅! 바이바이.